하나 정리를 합시다. 자, culturtainment라고 하는 게 나왔다. culturtainment는 뭐 더하기 뭐겠어요, 당연히? culture 더하기 엔터테인먼트겠죠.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문화를 엔터테인먼트 산업으로 좀 발전을 시켜서 우리 읽었으니까 많은 관광객들을 유입시키고 우리의 문화를 뭔가 이렇게 상업으로 만들자 이런 거겠지. 그게 첫 번째 나온 것처럼 굉장히 benefit이 많은데 어떤 benefit이 많다고 나와요? Economic. 그럼 이게 뭐야, 사실은? 돈이야. 그렇죠. 그럼 얘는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단어로 cash라고 쓸 거야. 벌써 알겠지, 그치? 그럼 얘는 지금 cash가 굉장히 돼요. commercialization이니까 상업화 시키는 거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 이걸 생각해봐. 전주에 초코파이 유명한 거, 전주에 한옥마을 유명한 거 이런 것들이 많잖아. 그런 culture를 갖다가 엔터테인먼트로 팔기 시작한 거야. 여러분들 보면 다 한복 입고 초코파이 먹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한 거야. 그럼 전주 어디를 가도 예를 들어 전주의 어떤 지역은 초코파이에 뭘 넣고 어떤 지역은 뭘 넣고 그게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게 어떻게 될까? 다 똑같아지겠지. 그래서 어디 나오냐면 읽다 보니까 갑자기 but 하고 나오는 부분이 있어. however라고 하는 부분에 저기 세모를 치셨어야 돼요. 그런데 cash 좋은 데 있잖아. However 이렇게 commercialization 하다 보면 뭐가 생긴대? 이거 어떻게 읽어? homogeneous라고 읽어. 무슨 뜻이야? 그렇지. 너무 똑같아지는 거. 한 종류만 생기는 거. 그리고 너무 못 알아들었을까 봐 하나 더 얘기한다. Losing its original message래요. 사실 전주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떤 전통에 따라서 초코파이에다가 피스타치오를 넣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 근데 아, 전주 초코파이는 마시멜로야 하고 안 넣어버리면 그것의 원래 메시지를 잊어버리는 거니까 그럼 얘가 economic한 거랑 사실은 이것 때문에 얘를 잃어버리는 거야. 그지? 그럼 여기는 원래 메시지고요. 하나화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여기 나온 표현으로 하면 그것의 원래 가지고 있는 영혼 뭐라고 쓰면 좋아? 보기에 나왔던 것처럼 소울이야. 그러면 cash라고 하는 거 오케이, 좋아. 그런데 소울도 중요해 이렇게 얘기했어. 근데 그렇다고 이 사람이 그러니까 소울 중요하니까 cash 하지 마 라고 얘기했니? 아니야. cash가 좋은데 소울을 잃을 수도 있으니까 중요한 말 나왔어. 뭐 하래? 밸런스 하래. Balance between 여기 A가 cash고 B가 뭐겠어요? 소울이겠죠. 돼요? 이제 읽어보자 같이. 채연아, 뒤 한번 긁어줘. 미안해. 자, 그러면 economic benefit of culturtainment 하고 볼 거야. Makes it attractive니까 오케이, economic value 한 것이 굉장히 attractive 하대. 형광펜으로 일단 쳐놔. 오케이, economic benefit이 attractive야. 그래서 potential increase in visitor numbers. 아, 관광객 많이 들어와. 그들의 demand가 엄청 늘어나. 이렇게 하는 거 좋은 거잖아. 맞지? Travel, accommodation, retail. 오케이, incentive래. Incentive 무슨 뜻이야? 보너스란 뜻이죠. 그쵸? 좋은 거야. 쭉쭉쭉 읽어. 그런데 뭐가 나와 중간에? 이러한 commercialization이 however를 기점으로 색깔 바꿀 거예요. 자, 선생님 이렇게 색깔할게. 이러한 거는요, becoming homogeneous 될 수도 있고요. Losing its original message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예를 드는 게 diluting the audience라고 나와. 무슨 뜻이냐면 희석시키는 거야. 예를 들어 되게 진한 원액을 물을 계속 타면 어떻게 되는 것처럼 연해지는 것처럼 원래 있던 그 소울을, 원래 그 메시지를 너무 한 가지 종류로 cash화만 시키려고 하니까 점점 점점 희석될 수 있대. 그럼 오히려 우리가 목표로 했던 뭐 commercial 한 것도 떨어질 수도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dividing the audience라고 나와. 우리 audience가 뭉쳐야 돈이 되는 건데 얘네들 어떻게 만들어버려? Divide 시켜버려. 그럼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 끊어야 돼, 여기. 이것은 something planners and stakeholders가요 밸런스 해야 될 걸 이렇게 얘기하래. 그럼 하고 싶은 얘기 또 다른 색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하래? 밸런스 시키래. Potential financial gain과 함께 밸런스를 시켜야 할 것이야 라고 얘기하네. 뭐를? 메시지를.
그럼 얘가 아까 말했던 soul이고 맨 위에 게 cash니까 cash와 soul을 밸런스를 시켜라고 하겠네. 그러고 똑같은 얘기 쭉 한 다음에 overall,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거 굉장히 healthy growth sector야. 되게 건강하게 우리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영역인데 but 하면서 얘기하죠. 여기서 구조 확인해 볼까요, 얘들아? This is 그랬으니까 이것은 이거야 라고 해서 이 is에 대한 첫 번째 주격보어가 healthy growth sector예요. 그 다음에 but 해놓고 one이라고 하는 게 두 번째 주격보어야. 무엇이냐면 that by its very nature is delicate in the face of exploitation이야. 너무 과도하게 착취해서 상업적으로 이용해버리면 delicate, 섬세하기 때문에 약해지고 없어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조심히 다뤄 이런 뜻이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밸런스를 맞춰라는 뜻이라서 몇 번 들어가야 된다고요? Cash하고 soul에서 우리가 when culture couples with entertainment 요거 둘이 합치면 뭔데? Culturetainment니까요. 되니? 다른 거 고른 사람 확인만 해보자. 자, commercialization of culture and its unexpected benefits. 그랬어. 어? 앞에만 읽으면 그럴듯해 보여. commercialization 됐는데요. Unexpected benefit이에요? 아니에요. Unexpected shortcoming 정도가 어떨까 싶어. 그치? 이렇게 오 좋은데 했는데 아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네 했으니까 benefit이 틀렸고요. Culturetainment, ambition of entertainment to be a culture 하면은 너무 아무런 얘기도 안 들어갔잖아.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 New cultures 그랬어. Poisonous fruit of culturetainment. 자, 요것만 읽고 오 독이 든 사과 좋은데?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그쵸? 안 되죠. New culture가 들어오는 거랑 상관이 있어 없어 지금 여기서는? 없어. 그치? 얘가 지금 독이 든 선배라는 얘기 하고 싶은데 그 얘기는 아닌 거니까. 마지막, 왜 밸런스한 investment이 중요한 것인가? 자, 이건 어때? 그럴듯해 보이지만 지금 밸런스 있게 투자하래? 그게 아니라 culturetainment에서 뭐랑 뭐 사이의 밸런스를 맞추래? 그렇지. 현금과 그 상업성이랑 진정성 사이에서 맞추래. 그러니까 여기다가 상업성이라고 우리말로 적어주시고요. 여기는 진정성이라고 적읍시다. 그러면 상업성과 진정성 사이에서 밸런스를 맞춰라가 되겠죠. 괜찮아요? 이 문제가 지문이 좀 어려웠기 때문에 얘들아, 이 지문 오늘 숙제로 이 지문을 좀 분석해서 도식화, 쌤이 저기 한 것처럼.